안녕하세요. 구름아래 재간둥이 <clears throat> 구름아래 재간둥이 김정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구름아래로 가는 중인데요. 오늘 최종 확인하고 게스트분들 오늘 오시는데 확인하고 또 오늘은 무슨 일이 있냐면은 저희 구름아래 옆에 보면은 헤븐이라는 이탈리아 레스토랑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헤븐 사장님이 매번 봉사를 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다문화 가정에 있으신 분들, 가족분들 한 분, 가족분들 모셔가지고 식사 대접을 한다고 하시던데 그런 얘기를 제가 들어가지고 저도 한번 동참해볼까 하고 가서 한번 만나 뵙고, 저는 어떻게 도움을 드리려고 하냐면은, 드리려고 생각 중이냐면은 저희 숙소에 그런 분들을, 다문화 가정에 있으신 분들을 초대해가지고 하루 숙박할 수 있게끔 하려고 저는 하고 있습니다. 뭐 작지만 그렇게라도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거기에 동참하려고 한번 가고 있는 중입니다. 겸사겸사. 일단 오늘은 날씨가 되게 많이 흐리네요. 뭐 흐리고 차도 많이 막히고 지금 12시쯤에 그분들이 오신다고 하셨는데 일단 가면 아마 식사 중이실 것 같아요. 촬영은 힘들고 일단 그런 좋은 취지로 해서 저도 가는 거니까 가서 좋은 만남, 좋은 인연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단 오늘 동지인데요. 동지니까 팥죽 맛있게 드시고, 팥죽 맛있게 드시고, 아무튼 동지 팥죽 맛있게 드시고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그리고 또 한번 촬영할 수 있으면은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아래 재간둥이 김정관이었습니다. 아이루.